비교해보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응. 아, 입술에 브라운을 바르시는구나.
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알파?
브라보.
찰리입니다. 오늘은 각자 톤이 다른 저희끼리 화장품을 써보면서 톤 차이를 격하게 느껴볼 거예요.
<laughs> 각자 다 톤이 달라가지고 비교해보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응.
일단 찰리는 가을 웜 톤입니다.
그건 모르겠네 또.
가을 웜 딥.
오렌지, 레드 계열을 많이 쓰고
전 약간 핑크색도 쓰긴 하는데 그렇다고 쿨 톤은 아니에요.
저는 브라운 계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입술에 브라운을 바르시는구나. <laughs> 아, 요새 유행하는 힙한 메이크업의 선두주자요.
입술은 좀 빨간색?
레드.
좀 너무 딥하지 않은 빨강. 모르겠다.
<laughs> 각자 제품을 바꿔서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알파 거를 발라볼까요?
이거는 이사배가 추천한
사배님
아, 맞아.
더 페이스샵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N21호예요.
갓사배님.
발라볼까? 내 옆으로 와. 서 양을 짜주세요.
아까우니까.
바를 수 있을 만큼 발라볼까?
볼까?
완전 이건 착붙색 자기 색깔 같고,
이랑 맞았으면 좋겠어. 뭐지?
근데 확실히 자기가 쓰는 자연스러워.
확실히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되게 자연스러운데 안 바르던 사람이 바르니까 좀 창백한 느낌이 나네.
어색한 느낌이야.
내가 확실히 바른 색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바르던 색은 아니야.
응.
그리고 브라보 거를 발라볼까?
그래. 같은 파데긴 한데 저는 V201이에요. V.
V가 좀 더 밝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허예.
약간 회색 톤이 돈다. 이거는 약간 살색 톤인데 비?
응.
이거 하얗다. 허옇다.
확실히 하얗다.
허예. 아, 얘는 약간 노랗고 얘는 하얘.
어차피 호수는 비슷해. 응, 허예. 근데 나는 확실히 내가 바르던 느낌이 있어. 허예.
알파 거. 이거는 브라보 건데 많이 튀어.
색깔 비슷해.
이게 느껴지네. 다음에는 찰리 걸 해보자고. 미샤 초보양 21호 은은한 빛.
이거 좋아? 미샤 세일하던데. 얘도 약간 햇빛인데? 근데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
나한테 얹으면 그렇게 막 차이가 안 나지?
그러니까? 얘는 초보양 비비. 이거 광나지 않아? 대박이야. 여기 뭔가 여기 장난 아니야. 굴곡지대. 와, 이거 좋다.
바꿔볼까?
확실히 본인이 바르던 걸 바르면 톤이 괜찮네. 각자 추천을 해줍시다.
저는 제가 쓰던 더 페이스샵 잉크래스팅 N21호 내추럴 베이지.
찰리는 얼굴이 약간 노랗고 보통의 톤의 피부인데 이거는 정말 무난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찰리가 하얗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손등 발라보니까 저랑 피부색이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
전 이걸 가져왔는데 이걸로 <laughs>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보니까 비비도 한번 다시 돌아가 볼 때가 된 것 같아요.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광나.
나도 나중에 사면 이거 사봐야겠다.
여기 광나. 지금 미샤 세일 기간일걸 아닌가? 뼈가 매력적으로 보이잖아.
역시 놀라웠어. 저희의 톤 비교 파운데이션 편이 끝이 났어요.
예.
좋아요.
구독
댓글 꾹꾹.
꾹꾹.
안녕.